얘들아, 금손고사 3차 금손고사에서 오답이 많이 나온 어려워하는 문제 1학년, 2학년 각각 24번 한 문제씩만 풀어줄게. 자, 일단 1학년부터. 문제는 일단 P가 움직이고 있어. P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상태고, 그럼 P의 위치가 이렇게 여기가 되면은 요 넓이를 얘기하는 걸 거고, 그치? 요렇게 되면은 요 넓이를 얘기하는 걸 거고, 그래서 이제 위치가 옮겨갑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위치에 있으면 사다리꼴이 생길 수도 있는데, 사다리꼴의 넓이를 물어보는 게 아니고 삼각형, 이 삼각형의 넓이를 얘기를 하면서 이 삼각형의 넓이가 405가 될 때 시간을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시간에 따라서 이 변의 P의 길이가, P 위치, P의 위치에, 시간에 따른 P의 위치에 따라서 이 변의 길이가 달라지잖아. 이제 그걸 생각해야 돼. 자, 그러면 X초 후, X초 후에는 이게 X초 후의 P의 위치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길이를 얘기하는 거야. 어떤 길이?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길이가 3x가 된다는 얘기야. 3x는 뭐야? 매초 3cm씩 가니까 X초 후는 3x만큼 움직인 거고, 움직인 거고, 이 3x만큼 어떻게? 여기서부터 출발하잖아. 30 더하기 45 더하기 이만큼. 그렇게 됩니다. 30 더하기 45 더하기 요만큼. 그리고 요거는 P, CP로 쓸게요. 자, 그럼 CP의 길이는 이걸로 X로 나타낼 수 있겠지. CP의 길이는 일단 여기까지 되겠지. 자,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용을 해야 될 게 뭐다. 거의 다 끝났다. 거의 한 70% 끝났어. 이것만 이해가 되면. 그 다음 이거 길이 구하면 삼각형 넓이 쓰면 되잖아. 자, 그러면 여기서 DP의 길이는 뭐 하면 돼? 30에다가 이거 빼면 되잖아. 그렇지? 30에다가 얘를 뺄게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따라서 이제 삼각형의 넓이 갑니다. 삼각형 APD의 넓이라고 하는 거는 2분의 1 곱하기, 자, 가로가 45, 높이가 얘가 높이가 되는 거잖아. 되는데 이거가 405가 나온대. 그러면 이거 뭐 하는 거야? 방정식 푸는 거야. 그럼 방정식 풀 때 이거를 선생님 부수가 나와요. 약분할 거 있으면 날려. 이거 약분 돼. 선생님 해봤거든요. 9야, 9. 그 다음에 여기서 또 3이 돼, 3. 자, 여기서 3을 빼내, 앞으로. 3 빼내면, 여기 분배 법칙 거꾸로 한다 생각하면 돼. 그리고 하고 9. 그러니까 또 날려. 그럼 남는 게 2분의 1에 이거 이렇게 남는데 2분의 1을 양변에 곱해. 되겠지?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아이디어는 일단 이 아이디어예요. 이 아이디어. 노란 색깔, 요거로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로 구해가지고 삼각형 넓이를 접근한다. 그러니까 지금 뭐라 그랬냐면 문제에서 자, 삼각형의 넓이가 405가 되는 건 선생님 구해보니까 여기도 있어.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C, D 사이에를 구하라 했기 때문에 요 그림을 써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가 되면 또 상황이 달라져. 여기가 되게 되면은 어떻게 돼야 되는 거냐면 여기, 여기, 여기 두 개 더한 게 3x가 되는 거거든. 그럼 3x에다 뭐 해야 돼? 30을 빼야 돼. 그런 식으로 해서 또 계산할 수 있어요. 문제 약간 바뀔 수 있어요. 일단 여기까지 1학년은 끝. 24번. 이거 봐봐. 연립방정식의 해가 이거다. 일단 미지수가 너무 많아. 이 문제의 어려운 포인트는 미지수가 너무 많아. A도 있고 B도 있고 X도 있고 Y도 있고 K도 있어. 자, 일단 아는 거를 집어넣어. 이거 알지? 이거 집어넣어봐. 자, 집어넣어보면 집어넣어야지. 자, 그 다음에 가만히 보니까 약간 뭔가 반복되고 있는 느낌이야. 그래서 두 개를 빼, 더 빼, 빼. 빼고, 그 다음에 AX 빼기 BX니까, 분배 법칙 거꾸로, 빼기를 해가지고 이거 분배 법칙 생각하면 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거. 근데 얘도 가만히 보니까 이거를 옮겨 앞에다. 순서를 바꿔. 그리고 마이너스 2를 묶어내.
분배 법칙 거꾸로 하는 거야. 묶어내라는 얘기는. 자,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데 A-B, A-B가 공통으로 있어. 그래서 A-B를 날려버리고 싶은 거야. 약분. 약분을 합니다. 약분을 해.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가 돼. 자, 근데 약분을 할 때 조심해야 될 거는 A-B가 0이면은 못하지. 근데 A-B는 0보다 작은 숫자이기 때문에 0은 아니야. 그래서 나눌 수가 있어. 왜냐하면 A-B는 0이 아니다. 그래서 나눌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해가 두 개가 나왔어. 얘가 K값이야. 얘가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첫 번째 K값. 일단 하나 나왔어. 그럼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을게. 여기 마이너스 2였다. 자, 그리고 우리가 두 개를 구해야 돼. 두 개를 더 구해야 돼. A, B를 더 구해야 돼. 그럼 A, B는 모르는 게 두 개니까 어떻게? 식이 두 개가 필요해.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식, 요거를 여기다가 마저 집어넣어. 두 개 중에 하나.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대입. 집어넣으면은, 일단 이렇게 되고 2를 다 날려. 일단 이렇게 식이 하나 나왔어요. 연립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겠네. 일단 내비두고 그 다음에 이제 이용해야 될 건 넓이다. 넓이 6. 자, 넓이 6을 이용을 하려면은 그래프가 좀 필요해. 그래프. 자, 그럼 그래프 모양. 어떤 거? 요 직선과 요 직선의 그래프 모양이 필요하다. 요 직선과 요 직선의 그래프 모양. 그래프를 좀 더 쉽게 그리려면 y는으로 고쳐. Y는 이렇게 되고 밑에 거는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기울기를 먼저 생각해. 방향 생각해야 되니까. 둘 다 음수. 둘 다 음수야. 그러니까 얘는 방향이 이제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이렇게. 두 개 기울기는 약간 달라. 평행하지 않아. 왜? 그리고 그래서 만났지. 이게 교점이잖아. 교점. 그래서 두 개 교차하는 약간 이제 약간 뭐 이런 그림이 될 거야. 교차를 하고 있어. 일단 이런 그림이 될 거고, y 절편은 요걸 봐야 돼요. 부호까지 다. 자, 그러면 A, B가 음수기 때문에 y 절편은 둘 다 양수가 돼. 그치? 그리고 A가 B보다 지금 커. 커. 근데 음수야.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얘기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마이너스 2를 곱하면서 이게 두 개가 바뀌어. 그렇다는 얘기는, 자, 역시 y 절편부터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약간 이렇게 되는 상황이야. 여기가 마이너스 2a고 여기가 마이너스 2b. 선생님, 여기 양수인데 왜 마이너스예요? 이 통째로가 양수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가져와야 돼. 이 마이너스는 의미가 없어. 왜냐면 a가 음수기 때문에. 됐지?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돼서 이거 A, B 자체는 이렇게 뒤집히지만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에 다시 뒤집혀. 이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만나게끔 그림을 그려봅니다. 일단 이렇게 그릴 수 있어.
자, 그리고 여기는 교점이니까 됐나요? 그럼 이거 넓이가 지금 뭐라는 얘기야? 6. 끝났습니다. 끝났어. 여기 넓이가 6. 자, 그럼 삼각형의 넓이. 삼각형의 넓이. 자, 어떻게 구할까요? 2분의 1에 밑변 곱하기 높이. 자, 그러면 얘는 밑변이 얘고 높이가 얘야. 높이는 이미 나와 있어. 2. 자, 그 다음에 밑변은 얘 계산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문자니까 얘에다 얘를 빼. 그리고 절대값이요. 여기다 얘를 빼는 거야. 빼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빼기 때문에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것이 6이래. 자, 그러면 정리합니다. 이제. 6이고 여기서 잘 생각해. 절대값의 성질에다. 절대값이 6이 나왔다는 얘기는 얘가 6일 수도, 그냥 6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6일 수도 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치? 절대값이 6이기 때문에 이 안은 그럼 이 위에 거를 생각하고 마이너스를 다 마이너스 2를 나눠. 그러면은 b 마이너스 a가 3 마이너스 3. 그치? 그 다음 이거는 b 마이너스 a가 그냥 3이 나와. 밑에 거는. 그럼 위에 거냐 아래 거냐 이거는 또 뭘 보고 판단해? 요거 지금 계속 엄청 많이 쓰고 있어 지금. 그러면은 이거 넘겨. B 마이너스 a가 0보다 작아. 그러니까 위에 거를 얘기한다. 자, 다 끝났네요. 요거랑 요거랑 연립을 할게요. 마이너스야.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어. 그러면은 a는 마이너스 2분의 1. 그리고 b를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7 나와요. 선생님 분수예요. 더러워요. 더럽지만. 자, 따라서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거. 이거 지울게요. <clears throat> 끝. 자, 계산할게요. 4 곱하기 a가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b가 마이너스 2분의 7 곱하기 k가 얼마였어 아까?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답이 나옵니다. 끝.